안녕하세요, 사마귀라고 합니다. 이번 문제 사십육 번 축일수두와 수두손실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. 자, 물이 그림과 같이 큰 탱크로부터 양수되어 출구의 속도가 육 미터 per sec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처음에는 물이 일 킬로와트의 동력을 공급하는 펌프로 결정했으나 근데 충분한 속도를 만들어내지 못해요. 그래서 그림에서 보듯이 펌프 이를 또 설치를 합니다. 그러면서 펌프 이로 물에 얼마의 동력을 가야 되는지가 딱 구하라고 하네요. 자, 수두 손실은 바로 에이치엘은 이백오십 큐 제곱이고 에이치엘은 미터 단위며 Q는 바로 유량 미터 세제곱 per sec의 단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조금만 생각하면은 바로 이 문제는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은근 할만한 문제라고 보시면 된다 이거예요. 자, 우선 봐라. 바로 어떻게 푸는지 내가 하나하나 한번 설명해 줄게. 자, 보시면은 이것도 수두이기 때문에 수두방정식으로 푼다라고 하는 거예요. 단 기준을 잡아야 돼. 즉 여기 수면을 일 번 기준으로 하고 여기 수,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한다라면은 일 번에서 펌프 일 제치고 펌프 이 제치고 이 번에 도달한다라는 뜻이 되겠죠. 자, 그럼 수두방정식에 의해서 바로 여 따위로 풀 수가 있단 말입니다. 자, 우선은 여러분들 이런 생각해야 돼. 즉 먼저 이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바로 펌프 일과 펌프 이로 구성이 되어 있다. 그쵸? 자, 그랬었을 때 일 번이 일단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일단 올라가. 다른 말로 수두가 수두가 일단 이렇게 공급이 돼. 뭐, 그 다음 펌프 일과 펌프 이에 의해서 이렇게 어떤 수두가 일단 공급이 됩니다. 그러면서 손실이 이렇게 일어나겠지. 그 다음에는 에이치 투 이렇게 나가는 원리라고 보시면 된다 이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? 바로 여 따위로 풀면 된다 이거야. 자, 우선은 일 상태 일단 한번 보자. 에이치 원은 다른 말로 여거지. 즉 감마분의 피 원 플러스 이지분의 브이 원 제곱 플러스 제트 원이다라고 하는 녀석 하나 나왔죠. 그 다음 거기다가 다른 말로 뭐다? 자, 여기 일 번 상태에서 일 번 상태에서 바로 공급 수두가 하나 들어오죠. 에이치에스. 그 다음에는 손실 수두가 발생하죠. 빼기 에이치엘 해놨으면은 바로 감마분의 피 투 플러스 이지분의 브이 투의 제곱 플러스 제트 투라고 이렇게 이 번으로 잡을 수 있다는 뜻 아니야? 그치? 자, 그랬을 때 이 에이치에스가 다른 말로 뭐냐면은 공급수두라 그래. 공급수두. 그 다음에 에이치엘을 다른 말로 뭐야? 손실수두라 그래. 손실수두. 요렇게 풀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계산해보자. 자, 여기서 보자면은 지금 이 일 번과 이 번은 서로 대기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피 원과 피 투는 서로 일단 같으면서도 영이야. 왜? 대기 노출이기 때문에.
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그 브이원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따, 다른 말로 용기의 속도지. 이때 용기가 매우 크다고 가정을 하면은 영으로 근사화할 수 있습니다. 용기가 매우 크다. 뭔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는 이 일 번과 이 번의 높이 차이가 있죠. 자, 맨 낮은 녀석을 갖다가 제가 영이라고 잡아버리면은 바로 제트 원은 영임과 동시에 제트 투는 제트 원보다 이 미터 위에 있으니까 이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. 여 따위로 풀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봐라. 이것들 두 개 없어져. 브이 원은 영으로 근사화가 돼. 그럼 제트 원은 영이야. 그럼 제트 투가 이다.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그래 놓고 공급수두를 한번 계산해보자. 공급수두. 자, 공급수두는 바로 여 따위로 풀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보세요. 다음 거 넘어가자. 자, 에이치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우리가 이항시켜버리면 에이치엘 플러스 바로 이지분의 브이투의 제곱이 돼야 되겠지. 그 다음 또, 또 뭐다? 플러스 제트 투 빼기 제트 원이야. 제트 투 빼기 제트 원. 이해하셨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이 에이치엘이 다른 말로 뭘까요? 하시면은 문제에서 나왔다시피 이백오십 큐의 제곱이다라고 나올 수가 있겠지. 자, 그러면 잘 봐라. 이백오십 큐의 제곱 플러스 또 이지분의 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제트 투 빼기 제트 원이다라고 나올 수가 있는 거 아니야? 그치? 자, 해놓고 이백오십이 돼야 되겠지. 자, 이제 Q 한번 봐라. Q. Q는 어떻게 갔다고 할까? Q. 자, Q는 우리가 바로 연속 방정식에 있어서 에이원 브이원이다라고 하는데 그냥 에이투 브이투로 풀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근데 이 지점 봐라. 이 지점은 노즐 area가 영 점 영일 미터 제곱이고 나가는 속도가 육 미터 per sec이기 때문에 어떻게 계산할 수가 있어요? 바로 영 점 영일 미터 제곱 곱하기 육 미터 per sec에 의해서 바로 영 점 영육 미터 세제곱 per sec다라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Q는 미터 세제곱 per sec의 단위이기 때문에 그냥 영 점 영육 미터 세제곱 per sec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 뜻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바로 이 G는 바로 얼마다? 구 점 팔일 미터 per sec 제곱이 돼야 되겠죠. 그 다음 V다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뭐야? 브이투. 브이투는 이 번 지점에서 나가는 속도지. 그럼 육 미터 per sec의 제곱이다라고 나올 수가 있겠고요. 그럼 제트 투는 얼마야? 바로 이 미터가 돼야 되지. 이 미터. 제트 원은 얼마야? 영 미터. 이렇게 나와버리면 된다 이 뜻 아닙니까? 그렇죠? 자, 그러면은 얘는 사 점 칠 삼 사 육 팔 미터다라고 나올 수가, 아, 삼 점 칠삼사육팔 팔육 미터다라고 나올 수가 있다. 요런 겁니다. 알겠지? 여기에 공급수두야. 자, 근데 이 공급수두라고 하는 게 어, 펌프 일만 있느냐 펌프 이만 있느냐 대체 뭘 고려해야 됩니까? 이러시는데, 공급수두는 우리가 여 그림에서 그렸다시피 펌프 일과 펌프 이 전체를 통달아서 계산을 해야 돼. 전체를 다 고려해서. 그래서 이 공급수두다라고 하는 녀석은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H 바로 펌프 일 번 플러스 H 펌프 이 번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이 에이치에스가 다른 말로 뭐다? 공급수두가 되는겨. 얘는 펌프 일에 의한 공급수두, 얘는 펌프 이에 대한 공급수두. 자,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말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즉 에이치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어떻게 한다? 감마 Q분의 바로 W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더블유에스. 자, 근데 얘는 다른 말로 뭐다? 펌프 일의 공급수두는 바로 감마 Q분의 다, 다른 말로 W 펌프 일 다시라고 잡고, 그럼 펌프 이에 대한 공급 수두는 감마 Q분의 바로 뭐다? W 펌프 이 번이라고 잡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걸 계산하면은 총 공급 수두는 바로 펌프 일에 대한 공급 수두 플러스 펌프 이에 대한 공급 수두다라고 나올 수가 있겠죠. 그쵸? 자, 그 다음에는 총 공급 수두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총 공급 수두는 더블유에스 다시라고 하는 녀석은 감마 Q의 에이치에스이기 때문에, 자, 감마다라고 하는 녀석이 바로 물의 비중량인 구 점 팔일 킬로뉴턴을 일 미터 세제곱으로 나눈 거. 그 다음에 Q다라고 하는 녀석은 유량이죠. 유량은 얼마라고 했지? 바로 일 세크분의 영 점 영육 미터 세제곱. 에이치에스는 얼마다? 사 점 칠삼사팔육. 사 점 칠삼사팔육 미터를 해주면 된다 이런 겁니다. 그럼 총 계산하면 얼마일까? 바로 이 점 칠팔육구 킬로와트다라고 나올 수가 있겠죠. 맞아. 자, 그럼 펌프 일의 동력이 얼마라고 했죠? 일 킬로와트지. 자, 일 킬로와트. 펌프 일의 동력은 일 킬로와트. 그럼 총 공급, 공급 동력은 이 점 칠팔육구 킬로와트. 그럼 펌프 이의 동력은 얼마 돼야 됩니까? 라고 하면은 일 점 칠팔육구 킬로와트가 되면 되더라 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이렇게 풀면 된다 이 뜻이야. 즉, 이 문제는 좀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처럼 보이긴 한데 은근 간단하게 풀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펌프 일과 펌프 이를 갖다 따로따로 계산하지 말고 그냥 묶어서 그냥 계산하라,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이런 문제 한번 풀어봐.